찬양팀을 왜 하기 싫냐? 그 첫 번째 요인은 저한테 있어요. 그 전날까지 제가 연습을 하거든요. 근데 만약에 주일날 예배 때 틀렸어, 내가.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야. 자기 비하를 시작해요. 내가 그때 왜 틀렸지? 연습을 했는데 왜 틀리지? 끊임없이 나를 쬐는 거야. 사람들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거 왜 스트레스 받아? 어차피 네가 틀린 거 다른 사람 모르는데. 내가 알잖아. 내가 알잖아. 내가 틀린 거야. 그러니까 그게 사실 제일 힘든 거고요. 아무래도 일을 하다 보면 두 번째는 이제 사람 간의 트러블인데, 이거는 근데 있을 수밖에 없어. 모든 공동체 생활에서 사람이 마음이 다 맞을 수가 없잖아요. 특히 찬양팀을 해보면 악기팀이랑 음향팀이랑 절대로 친해질 수가 없어. 사이가 좋아질 수가 없어. 내가 단 한 번도 내가 이때까지 그렇게 수많은 공연을 하고 반주를 하고 그렇게 많은 집회에서 내가 반주를 했지만 한 번도 모니터가 잘 된 때가 없었어. 진짜. 한 번도 모니터는 안 들려. 또 악기팀은 싱어랑 친해질 수가 없어. 사이가 좋아질 수가 없어. 또 싱어는 싱어 나름대로 하고 싶은 게 있잖아요. 특히 예를 들어서 제가 세컨을 치는데 라인을 넣잖아요. 뭐 스트링이나 브라스나 라인이 있잖아. 싱어가 부를 때는 우리가 안 쳐. 내가 쉼표 있을 때, 그럴 때 살짝 살짝 브라스랑 스트링이랑 살짝 살짝 라인이 들어가거든요. 아무리 우리가 또 찬양을 하다 보면은 은혜롭잖아. 막 감동받잖아. 막 갑자기 지르고 싶잖아. 그래서 막 화음을 막 넣어. 그리고 막 멜로디 라인을 막 넣어. 그러면은 나랑 부딪히는 거야. 그러면은 싱어랑 나랑은 사이가 좋아질 수가 없어. 왜 거기서 화음을 왜 넣냐고. 3도를 왜 쌓냐고. 내가 3도 쌓고 있는데, 내가 3도 쌓고 있는데 4도를 왜 쌓냐고. 또 목사님이랑 또 <laughs> 마음이 안 맞을 수 있어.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. 목사님 목사님대로 하고 싶은 곡이 있으실 수 있어요. 막 마커스, 어노인팅, 뭐 We Love 이런 곡을 주셔. 근데 나름대로 곡을 딴다고 곡을 따. 이게 잘 안 될 수 있잖아요. 왜 이렇게 어려운 곡을 해? 목사님, 우리가 마커스예요? 왜? 근데 하지만 너무 신기하게 어려운 곡을 많이 했을 때가 진짜 실력이 제일 많이 늘었어요. 열받아가지고 체보를 해가지고 내가 악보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딱 웬만한 세컨 라인을 제가 다 땄다고요, 그때. 좋았던 기억밖에 없어요. 그래서 늘 한 번 이런 적이 있었는데, 제가 그 주가 굉장히 바빴던 주가 있었거든요. 저 혼자만 봤어야 됐어요. 저희 신랑이 뭐 시험을 앞두고 있어서, 또 교회에 무슨 일이 있어서 제가 또 반주를 좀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. 몇몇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냥 손가락만 치는 건데, 그냥 와서 치면 되는 건데 그거를 안 하냐고. 3일 내내 제가 반주를 했어야 됐거든요. 근데 그 말을 딱 듣는데 조금 삥 상하는 사람이, 나도 사람 인간인데 당연히 해야지 하면서 반주자인데 당연히 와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차비도 하나 안 줄 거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조금 마음이 상한 것 같아요. 늘 늘 행복했지만 너무 감사하고 그랬지만 정말 좋은 기억밖에 없어요. 반주를 했으니까 그만큼 은혜도 받고 좀 사랑도 많이 받고. 근데 우리가 가라오케가 아니잖아. 무슨 기계가 아니잖아. 버튼 누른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. 물론 이런 마음도 뛰어넘는 게 제 기도 제목입니다. 하지만 못 뛰어넘었죠.